퇴근 무렵이 되면은 이제 가장 많이 일을 하고 이제 퇴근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자궁이 만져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궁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아침에는 살짝 들어가 있다가 이제 활동을 시작하면은 이제 입구 쪽까지 내려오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진행형인 경우가 많아요. 활동을 시작하면서부터 뭔가 만져진다, 소변 보는 것도 좀 불편하다, 잔뇨감이 있거나 소변을 자주 본다, 이런 증상이 동반이 되면서 뭔가 내려온 느낌이 있고, 실제로 또 보니까 뭐가 튀어나온 것 같고 만져진다면은 이것도 역시 자궁탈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는 좀 내려와 있을 수 있어요. 출산한 지 얼마 안 돼서 근육도 많이 약해져 있고 이완이 돼 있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서 정상적인 위치로 올라가면은 이제 만져지는 것도 없고 소변 문제도 해결이 되는데, 만일 6개월이 흘렀어요. 흘렀는데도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오늘은 또 무슨 일로?
산뜻의사 댓글에 달린 질문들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합니다, 원장님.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저쪽으로 이동해서 편안하게 얘기하시죠.
네.
그렇지 않아도 이게 요즘에 제 영상 보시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일일이 답변하기가 워낙 <laughs> 바빠가지고 이런 시간 한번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잘 됐네요.
네, 첫 번째는요. 이미 자궁을 적출한 사람들은 자궁탈출증, 직장, 방광 등이 탈출했을 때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해야 할까요? 입니다.
자궁이 없는 이유가 과거에 자궁에 혹이 있어가지고 제거하신 분도 있을 거고, 자궁탈 환자분들이 이제 대부분 자궁을 적출하는 경우가 아직까지는 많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가지 이유로 자궁 적출하는 경우가 제일 흔한데, 자궁이 없어지면은 내려와서 보이는 게 주로 방광하고 자궁이 없는 자리를 차지한 장이거든요. 자궁이 있었다면은 약간 입술 모양으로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자궁은 뒤에 숨어 있고 방광이 주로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는 게 보이는데, 자궁이 없으신 분들은 탁구공 같이 튀어나온 모양을 하고 있죠. 근데 이런 경우에는 자궁을 적출했다 하더라도 수술하는 방법은 비슷해요. 장이 내려와 있잖아요. 장류를 교정을 해야 되는데, 장류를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는 수술인 드림코어 수술을 하셔야 돼. 거기에 이제 추가로 질벽이 너무 얇아져 있다, 노화로 인해서 너무 종이장처럼 얇아져 있고 탄력이 전혀 없고 흐물흐물하다, 완전히 진짜 동그랗게 튀어나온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은 필요하면 질강을 통해 가지고 복강내로 진입을 해서 과거에 자궁 적출한 부위에 남은 조직이 있잖아요. 인대 쪽, 거기랑 연결을 하는 수술을 같이 하기도 합니다. 대부분은 드림코어만 해도 장류가 교정이 되고, 거기에 이제 추가로 이제 방광류가 있고 직장류가 있으면 각각 같이 동시에 수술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 다음 질문인데요. 배에 복수가 차올라서 자궁이 탈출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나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복수가 차는 경우는 간 기능에 문제가 있거나 또는 말기암일 경우, 뭐 그런 경우에 이제 복수가 차는데, 그런 경우에는 그것 때문에 이렇게 자궁이 내려오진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복수의 원인이 되는 질환이 있죠. 이게 암으로 인해서 복수가 찼는지 간에 문제가 있어서 찼는지 그걸 정확하게 확인해서 제대로 치료받는 게 중요한데, 지금까지 제가 경험하기로는 복수가 차가지고 자궁이 밑으로 내려온 경우는 없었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예전에 로봇 수술을 했는데 재발해서 다시 치료가 필요합니다. 어떤 방법으로 치료를 하는 게 좋을까요?
지금 로봇 수술이라는 게 대부분 큰 병원에서 하고 있는 방법인데, 그것이 재발했다면 이게 로봇 수술이라는 게 보통 자궁을 어느 정도 적출을 해요. 그리고 남은 조직을 우리가 천추라고 이제 골반 뒤에 있는 그 척추뼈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그물망을 사용해서 이제 연결해주는 수술 방법인데, 제가 그 방법이 문제가 있다고 누누이 말씀드려 왔어요. 왜냐하면 그게 인공적으로 연결해 주는 거잖아요. 근데 그 사이에 장들이 운동을 하고 있어. 또 장도 무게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연결된 부위를 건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그 장 운동을 하는데 방해가 될 수가 있겠죠. 유착도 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뱃속에 있는 메쉬를 인공적으로 만드는 거는 좋은 방법이 아니고, 만약에 이제 수술이 그 방법밖에 없다면 그 방법을 해야겠지만 자궁을 보존하면서 수술하는 게 제일 재발률이 낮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 같은 경우도 결국은 수술을 했지만 자궁탈로 결국 재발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질문한 것처럼 이게 수술이 가능하냐 물어보시는 거랑 똑같은 내용이 되는데, 재발한 경우에는 결국은 뭐가 내려온 거냐면은 장이 내려온 거예요. 똑같이 드림코어라고 하는 장류 교정을 하면서 방광류와 직장류도 같이 교정을 해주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으로요. 자궁탈출증이 생기면 생리나 배란에도 변화가 생기나요?
폐경이 아직 되지 않은 분들은 자궁탈이 이제 생기는 경우가 흔하진 않고, 만약에 생긴다면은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젊은 타입이에요. 주로 자궁만 내려오는 경우가 많고 방광류나 직장류는 심하지 않은데, 자궁이 내려온다고 해서 난소 기능에 영향을 주진 않아요. 물리학적으로 골반저근이 약해져서 이제 밑으로 내려온 것 뿐이지 난소의 기능에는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생리를 하는 데 있어서 변화가 온다든지 배란을 억제한다든지 그런 문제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자궁탈출증 수술 후에 다시 임신해도 괜찮은 건가요?
임신을 할 수는 있죠. 가능은 합니다. 가능은 한데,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밑에를 자궁이 내려오지 못하게 드림코어라고 하는 실리콘을 사용해서 교정을 해놨잖아요. 근데 자연분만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혹시 임신을 하시게 되면은 자연분만을 하면 안 되고 제왕절개를 하면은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임신 자체만으로도 자궁이 커지니까 좀 무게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드림코어가 그렇게 쉽게 약하게 이동하거나 뭐 끊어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은 큰 문제는 없다.
이제 39살의 아이 엄마입니다. 아직 이렇게 어린 나이에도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게 정상인지, 나중에 임신에도 영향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분은 임신을 해서 아기를 낳았을 거잖아요. 한 번 정도는. 예. 저희가 최근에 수술하신 분 중에 30살도 있었고 30대 중반도 있었어요. 그래서 30대 초반도 있는데 당연히 30대 후반에도 자궁탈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간혹 가다가 자궁이 아닌데 그걸 자궁이 내려왔다고 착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뭐 의사가 아니니까 아무래도 해부학적인 지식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게 뭔가 만져지는 것 같은데 이게 자궁인지 아니면 정상적인 구조물인지 헷갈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는 내려올 수는 있다. 젊은 여성에도 출산 후에 내려올 수 있고, 두 번째는 그러나 진짜 내려왔는지 아니면은 자궁은 정상적인 위치에 있고 요도가 좀 크게 보이거나 질 점막이 좀 나와 보이는 경우에 그걸 가지고 자궁탈이라고 오해할 수도 있다. 그래서 그런 분도 있었어요. 출산을 안 하신 젊은 여성이었는데 뭐가 큰 게 만져진다고 이거 내려온 거 아니냐고 막 걱정해서 오셨는데 그분은 물이 찬 거야. 그래서 물이 차니까 이렇게 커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주머니가. 그러면서 뭐가 만져지니까 놀래서 오셨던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자궁의 혹이 질 입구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언뜻 보면은 자궁이 내려와 가지고 이게 뭐가 만져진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알고 보니까 그분도 자궁 내에서 자라난 혹이었던 거야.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정확하게 이제 저희가 진단을 해서 자궁탈이 없다, 다른 장기도 괜찮다고 하면은 그냥 간단하게 혹이 있으면 혹을 제거하면 되고, 물혹이 있으면 물을 제거하면 됩니다.
그러면 출산 후 시간이 꽤 지났는데도 질이 헐겁고 소변이 자주 셉니다. 자연스러운 회복은 원래 안 되는 건가요?
우리가 출산 후에 산욕기가 있죠. 그때까지는 자궁이 보통 한 3주 정도에 걸쳐서 천천히 작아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궁이 완전히 사이즈가 정상적으로 돌아오고, 또 생리가 이제 뭐 물론 모유를 수유하는 경우에는 좀 늦어지겠지만 아무튼 생리도 돌아오고 하면서 몸이 좀 안정이 된 한 5, 6개월 후에 경과를 봐야 돼요. 그래서 그때는 좀 내려와 있을 수 있어요. 출산한 지 얼마 안 돼서 근육도 많이 약해져 있고 이완이 돼 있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서 정상적인 위치로 올라가면은 이제 만져지는 것도 없고 소변 문제도 해결이 되는데, 만약에 6개월이 흘렀어요. 흘렀는데도 뭐 소변이 샌다, 소변을 못 참겠다, 뭐가 만져진다, 그러면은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실제로 자궁탈이 있을 수 있어요. 또 그래서 오신 분도 있기 때문에 내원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퇴근 후에만 이런 증상이 심해지고 아침엔 괜찮습니다. 이런 것도 병원을 가봐야 될까요?
당연하죠. 환자분들 중에서는 이제 아침에는 이제 자고 일어난 거잖아요. 그러면은 대부분 자궁이 들어가 있어요, 안으로. 그러다가 이제 활동을 하고 뭐 일을 하고 퇴근 무렵이 되면은 이제 가장 많이 일을 하고 이제 퇴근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자궁이 만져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궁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아침에는 살짝 들어가 있다가 이제 활동을 시작하면은 이제 입구 쪽까지 내려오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진행형인 경우가 많아요. 아침에 괜찮다고 해서 나는 뭐 괜찮나 보다, 자궁탈 아닐 거야, 막 그렇게 믿고 싶겠죠.
그래서 이제 병원 가는 것도 무섭고 해서 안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 활동을 시작하면서부터 뭔가 만져진다, 소변 보는 것도 좀 불편하다, 잔뇨감이 있거나 소변을 자주 본다, 이런 증상이 동반이 되면서 뭔가 내려온 느낌이 있고 실제로 또 보니까 뭐가 튀어나온 것 같고 만져진다면은 이것도 역시 자궁탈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확하게 진단받기 위해서라도 내원하셔야 됩니다. 다 걱정이 많아요. 수술에 대한 두려움, 정말 심각하냐, 나 수술해야 될 정도냐, 수술하는 것 자체가 무섭지 않느냐, 위험하냐, 아프지 않느냐, 아무튼 여러 가지 질문을 저한테 이제 막 속사포로 막 주시는데 제가 하나씩 하나씩 다 풀어드립니다. 특히 이제 막 긴장하시는 분들 많아요. 병원에 산부인과에 오면은 우리가 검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내진대 올라가야 되는데 이미 그때부터 막 골반이 막 강직이 돼 있고, 그러면 실제로 또 올라가 보여 있는 경우도 있어요, 자궁이. 그러면은 이제 경험이 없으신 선생님들은 이거 자궁이 올라가 있는데 멀쩡합니다 하고 이제 대수롭지 않게 지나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환자분들의 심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또 다들 긴장해서 오시는 것도 다 알고 또 수술에 대한 두려움이 많은 것도 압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우리가 이해하면서 긴장을 풀게 하고 정확하게 진단을 하기 위해서 기침 테스트도 하고 또 기구를 사용해서 또 이렇게 살짝 끌어당겨 보기도 하기 때문에 문제는 항상 정확한 진단이 중요해요. 정확하게 진단을 하지 않고 뭐 방광, 자궁 다 내려왔는데 뭐 방광만 내려왔다고 그 얘기 듣고 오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은 결국은 자궁도 내려온 경우가 많은데 방광류만 교정을 하고 결국은 나중에 자궁이 내려와 가지고 방광류 교정한 것까지 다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우울해 가지고 수술을 이제 또 하게 되는 경우 많고, 그분이 오늘 오셨어요. 방광류 교정을 했는데 자궁이 내려와서 그 병원에 갔더니 이제 입구를 축소한 거죠. 근데 입구 축소를 하더라도 결국은 자궁은 올라가지 않죠. 입구에서 딱 걸려 가지고 오히려 더 불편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정확한 진단이 우선이다. 정확한 진단을 하지 않으면은 반쪽짜리 수술을 해서 결국은 재발되고, 그래서 환자분들은 또 다시 2차, 3차의 수술을 해야 되면서, 제가 이렇게 돼서 오신 분들 많이 수술했고 경험이 많으니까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꼭 수술을 잘 받으시라고. 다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정확한 진단을 받을 수 있도록 제대로 된 병원에서 검사를 하시고, 이미 수술을 했는데 내려왔다고 막 자포자기 하고 싶고 우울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러다 보면은 더 힘들어져요. 몸도 안 좋아지고 또 마음의 병이 또 몸의 병이 되니까 힘들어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셔서 상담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